이번 주말에도 친정 가서 돈 좀 더 받아와. 여기 사는데 돈 많이 들잖아.
방 안에서 들려온 사위의 목소리는 제 심장을 멈추게 했습니다. 사위가 지나치게 공손했던 이유, 그 모든 것이 계산된 연기였던 겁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진 데에는 아주 충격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저는 곧바로 딸의 대학 동창인 오정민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 자초지종을 들은 변호사는 냉철하게 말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생활비 문제가 아니라 계획적인 재산 착취입니다. 사위는 대출 상환을 핑계로 장모님을 에이티엠처럼 이용한 겁니다.
저는 분노로 몸이 떨렸습니다. 착한 딸이 사위의 덫에 걸려 얼마나 힘들었을지 생각하니 가슴이 찢어졌습니다. 변호사의 조언에 따라 저는 사위에게 당분간 생활비 지원이 어렵다고 통보하는 미끼를 던졌습니다. 예상대로 사위는 즉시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딸에게
내 엄마가 돈을 끊다니 이제 너희 엄마도 너를 포기한 거 아니야.
며 폭언과 심리적 압박을 가했습니다. 하지만 변호사는 이미 딸에게 사위와의 모든 대화를 녹음하도록 지시해둔 상태였습니다. 며칠 뒤 변호사는 사위에게 재산 분할 및 정신적 피해에 대한 손해배상 관련 법적 소송 통지서를 보냈습니다. 사위는 통지서를 보자마자 안절부절 못하며 딸에게 용서를 빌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저는 변호사와 함께 지난 여섯 개월간 사위의 모든 착취 행위가 담긴 녹취록을 들고 법정에 섰습니다. 법정에서 사위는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변호사가 공개한 증거들은 사위가 얼마나 치밀하게 우리 친정을 착취했는지 명백히 보여주었습니다. 저는 딸을 덫에서 구해냈다는 안도감과 사위의 파렴치한 행동에 대한 분노를 동시에 느꼈습니다. 딸은 눈물을 흘리며 저를 끌어안았습니다. 이젠 돈보다 소중한 딸의 행복을 되찾을 시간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댓글 남겨주세요. 사위의 착취를 알고도 계속 생활비를 주셨을까요? 맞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